어이구 어이구 어이구, 감자 캐는데 무명이가 도와주고 있어요.
이거 쳐다보는 거 봐.
<laughs>
떨어지는 거. 이게 너무 신기한가 봐.
우리 무명이 좋아? 우리들이 감자를 너무 좋아해. 무명이랑 무명이 엄마 코코 감자를 캐다가 쪄먹어.
아, 코코가 쌌나 보다.
구경할 거야.
그치, 코코가 싼 거 같아.
응.
이게
봉다리에 넣는 거 구경할 거야. 떨어질까봐 저게 발을 다 딛고 있는 거 봐. 아이고 이뻐라 무명이. 무명이 눈에서 레이저 쏘고 있어요? 어이구 어이구. 그게 뭔가 궁금해.
쳐다봐. 이게.
똥삽 좀 보여주세요. 똥삽. <laughs>
이거 주걱이야, 주걱. 아, 주걱, 그치.
주걱을 사용하고 있답니다.
주방에서 쓰는 거. 급한 대로.
<laughs> 급한 대로.
근데 괜찮아. 너무 쬐끔해서 그렇지. 이렇게 딱 하면, 이렇게 싹.
귀여워.
이렇게.
어구, 때릴 거야. <laughs>